예, 독립문 영천시장 뒤쪽에 지금 재개발 지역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저기 오른쪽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왼쪽으로 쭉 되어 있는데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틈 사이로 뭐가 보이나 한번 볼까요? 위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특별한 건 없고 길이 막혀 있습니다. 이렇게 가게마다 전부 철거 예정이라고 써붙였고요. 저 앞쪽으로 가서 한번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을 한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커다란 사거리, 금화터널 가는 길이고요. 바로 앞에 여기 자치센터가 있습니다. 여기 앞에 가게들 모두 문 닫은 상태입니다. 자, 철거 예정 지역, 멀리서 본 재개발 지역입니다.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. 여기가 영천시장 입구 쪽이고요. 파출소 있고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자이 아파트 있고, 그리고 바로 옆에 독립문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것은 영천시장 파란 지붕입니다. 길다랗게 나와 있는 영천시장이고요. 영천시장에 바로 뒤 이어서 바로 재개발되는 그런 집들입니다. 지금은 전부가 폐쇄가 되어 있고요. 일부 지금 쓰레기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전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, 저희 집 아파트 창문에서 내려다본 영천시장 뒤에 이쪽 재개발지구 골목입니다. 이 길다랗게 보이는 이 골목이 옛날에는 영천시장 입구에서 보이는 요 골목이 떡골목으로 대단히 유명했던 골목입니다. 바로 앞에는 경희궁 자이아파트, 멀리는 남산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아쉬운 것은 이 재개발이 되고 나면은 이런 전망들이 꽉 가릴 것 같아 가지고 대단히 걱정스럽습니다. 소음도 심할 테고요. 그래서 잘 견뎌내야 되겠습니다.